제10대 충남도의회의 첫 충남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한 질의가 어제 시작됐습니다. 지방의료원의 방만한 운영과 도교육청의 특혜 인사 논란 등을 놓고 강한 질타가 잇따랐습니다. 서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희정 도지사님,
민선 6기 들어 처음으로 열린 충남도의회의 도정교육행정 질의에서 충남도 내 4개 지방의료원의 방만한 경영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김종필 의원은 지난 5년간 260억여 원의 누적 적자를 기록한 의료원이 공공의료 사업에 쓴 돈은 적자액의 6.6%에 불과한 반면 의사들의 평균 성과급만 1억 6,800만 원에 이른다며 충남도의 관리 부실을 질타했습니다.
선배 4개 의료의 보수 규정과 의사 성과급 지급 기준은 공공의료기관을 위한 규정이 아니라 의사와 직원만을 위한 기준으로 변해 있습니다.
공공의료 정책을 어떤 것을 수행하고 있는지를 가지고 의료원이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해 줘야 된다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김홍렬 의원은 최근 단행된 충남교육청 인사에서 평교사 2명이 장학관으로 2단계 승진한 것과 관련해 특혜 의혹을 제기하며 인사 배경을 따져 물었습니다.
제가 존중을 하고요. 다만 저는
대다수 교원들과 장학사들에게 박탈감과 위화감을 조성시켰다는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인정하십니까?
TO에 관해서는 좀 융통성이 생겼습니다. 따라서 장학관으로 가고 싶은 분의 자리를 막고 임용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충남도의회는 이번 정례회에서 의원 간의 찬반 논란이 팽팽한 천안 고교 평준화 여부를 확정할 예정으로 결과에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